자동차들을 잘 보다 보면 어떤 차들은 앞에만 와이퍼가 있고 어떤 차들은 앞과 뒤에 둘 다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왜 그런 것인가요? 대충 어디선가 들은 바에 의하면 유체역학과 관련되어 있다는데 이것과 관련시켜서 자세히 정확히 설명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래 두 장의 사진을 보면서 글을 읽으면 이해가 편할 겁니다. 차가 주행을 하면서 공기는 차체를 타고 넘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인 세단의 경우 공기의 흐름이 루프를 넘어 뒷유리를 타고 트렁크 라인을 따라 뒤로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사진, 흰색 화살표 참고하지만 트렁크 라인이 짧은 쿠페나 해치백, 승합 차량 및 버스 등은 트렁크 라인이 짧거나 없이 루프 라인이 뚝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공기의 흐름이 루프를 타고 이어지지 못하고 공중에서 와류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와류로 인해 지면상에 혹은 대기 중의 흙먼지 등이 뒷유리에 붙어서 시야를 방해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뒤쪽 시야 확보를 위해서 와이퍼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특히 비오는 날 버스나 승합 차량을 보면 쉽게 튀어오를 것 같지 않은 흙탕물이 뒷유리 높은 곳까지 튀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와류로 인해 생겨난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해치백 차량이나 승합 차량 등에는 루프 끝에 스포일러를 설치해서 와류를 줄이기도 합니다. 클립 같은 해치백이나 스타렉스 같은 승합 차량을 보면 기본 사양 내지는 옵션 사양으로 루프 끝에 스포일러가 붙습니다. 이 스포일러는 공기가 와류를 일으키지 않고 뒤로 빠지도록 해서 와류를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와이퍼가 달려있어서 시야 확보가 가능하지만 그 전에 와류 자체를 줄이는 것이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